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더블유엔 내외방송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북한이 문재인 정부가 제안한 오는 구일 남북 고위급 회담을 수용했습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은 전화 통화를 통해 평창올림픽 기간 한미 연합군사훈련을 연기하기로 했고, 이에 대해 북한이 회담 수용으로 화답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남북 차관급 회담 이후 이 년여 만이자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첫 남북 회담이 성사됐습니다. 정호영 전 특별검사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실소유주라는 논란이 일었던 자동차 부품 회사 다스에 대한 수사 당시 추가 비자금 정황을 포착하고도 덮었다는 의혹에 대해 모두 사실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정 전 특검은 이미 보도자료를 통해 말씀드린 바와 같이 특검 수사 당시에는 백이십억 원 외에 다른 자금이 발견된 사실은 전혀 없었고, 따라서 김성우 전 사장을 상대로 조사한 사실도 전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유례없는 큰 파도가 일어 바닷물이 육지로 유입돼 미국 매사추세츠 보스턴에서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메인주부터 버지니아주까지 약 천삼백만 명의 주민에게 눈폭풍 경보가 내려졌으며 사만 육천 가구가 정전으로 난방이 중단됐고 약 사천삼백 건 이상의 항공편이 결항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한미가 내년 이, 삼월에 열리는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 기간을 피해 통상 이월 말에서 삼월 초에 시작되는 연례 한미연합 키리졸브 독수리 훈련을 사월 말로 연기하는 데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팔 년 조두순 사건 기억하십니까? 그 끔찍한 일이 또 한 번 일어났습니다. 제이의 조두순 사건이라고도 불리고 있죠. 지난달 경남 창원에서 오십 대 남성이 여섯 살 유치원생인 여자아이를 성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창원 지역 모 대기업에 근무하는 이 남성은 당시 술에 취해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현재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술 먹고 생각 안 날 정도로 자기 조절이 안 되면 형량을 증가해야지 왜 감형하는 거냐며 미국처럼 미성년자 성범죄는 종신형 선고해달라는 글이 올라온 지 하루 만에 사만 천삼백팔십구 명이 동참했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 음주감형 폐지 및 아동 여성 성폭력 처벌이 강화된다고 했는데 하루빨리 시행돼 범죄자들이 강력 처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애플이 아이폰 업데이트를 통해 구 아이폰 제품의 성능을 고의적으로 저하시킨 사실이 드러나면서 각국에서 애플을 상대로 법적 책임을 묻고 나섰습니다. 우리 국내에서도 집단소송 참여 신청자가 이틀 만에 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아이폰 한국 사용자를 대상으로 집단소송을 준비 중인 법무법인 한누리는 집단소송 참여 희망자가 접수 이십오 시간 만에 삼만 사천여 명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법인 한누리는 소송 희망자들을 상대로 위임 절차를 진행한 후 이월 초순경 본격적인 법정 조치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국가정보원으로부터 억대 뇌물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최경환 자유한국당 의원이 구속된 지 이틀 만에 처음으로 검찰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최 의원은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던 이천십사 년 국정원이 특수활동비를 빼내 조성한 돈 일억 원을 수수한 혐의로 사 일 새벽 구속됐습니다. 정신질환이 있던 삼십 대 여성이 어린 두 자녀를 아파트에서 던진 뒤 투신해 숨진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지난 사 일 부산경찰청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쯤 부산의 한 아파트 일 층 화단에 삼십 대 여성이 피를 흘린 뒤 숨져 있고 아파트 반대편 화단에서도 A씨의 두 자녀가 쓰러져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지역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구리시 체육관에서 이천십팔 신년 인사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백경현 구리시장은 이천십팔 년 무술년 새해를 맞이하여 소통과 화합을 다지고 구리시민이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대우받는 구리시 건설을 향한 힘찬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네, 오늘도 서울에서는 지인을 흉기로 찔러 살해한 혐의로 이모 씨가 체포됐습니다. 이 씨는 경찰에서 술을 많이 마셔 범행한 사실이 기억나지 않는다라며 주장했는데요. 오늘 앞서 보도해드렸던 제이의 조두순 사건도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가 피의자의 주장이었습니다. 술에 취해 범행이 기억나지 않는다. 그렇다고 피해자들이 살아서 돌아올까요? 네, 오늘 마지막 소식, 섹시한 가수 윤조 씨의 노래 낙엽 한 장 듣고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낙엽 한 장 바람 소리에 휘청거리고 내 사연은 낙엽처럼 물들어가네. 어디선가 들려오는 옛 노래 지난 추억들 그리워하면서도 부르지 못한 흘러간 나의 기억들 낙엽 한 장은 낙엽 한 장은 내 마음 알아주는 듯 허리 숙여 주워본다 내 사랑아 내 앞에 떨어진 사랑들. 낙엽 한 장 바람 소리에 휘청거리고 내 사연은 낙엽처럼 물들어가네. 어디선가 들려오는 옛 노래 지난 추억들 그리워하면서도 부르지 못한 흘러간 나의 기억들 낙엽 한 장은 낙엽 한 장은 내 마음 알아주는 듯 허리 숙여 주워본다 내 사랑아 내 앞에 떨어진 사연들 내 앞에 떨어진 사연들.